과거 2007년도에 그 보성 어부 살인 사건의 범인인 오종근은 사건 당시 나이가 70세였는데 피해자들은요 20대 두 남녀 커플 대학생들로 오종근이 자신의 배에 태운 후에 여학생들에게 성범죄를 저지르다가 모두 살해한 사건으로 세상을 아주 놀라게 했습니다. 오종근이가 2010년 73세에 사형이 확정되어서 집행대기로 복역 중이다가 작년 2024년 양력 7월 30일에 87세로 광주 교도소에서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자, 이 오종근 사주를 한번 보면요. 연을이 무인기미, 연을주가 무인기미로 말랐고 수기가 원국에 1점 수기도 없어 인묘목 이 생기들은 상했고요. 인성인 이 무기토들도 이 혼잡하니 부모덕도 없어 친모는 자신이 태어나자마자 사망했고 자신을 돌봐준 계모도 18세 을미년에 사망했습니다. 이 오종근의 사주를 시를 추리를 한번 해보면요. 이 신묘시가 된다면은 강간살인의 물상을 만드는 사주 구조가 됩니다. 육해살인 일주 이 신유와 시간의 이 신금이 이 새싹 이 묘목을 시지 구석에다가 이렇게 포위를 해놓고 경쟁적으로 싹둑 자르려고 하니 심리적으로 급하게 새싹을 자르겠다는 나쁜 의지가 이제 드러나게 되어서 강제로 여자를 취하려는 강간범의 물상이 됩니다. 또 이 목금이 대립해서 목과 이 금이 대립해서 강한 살기로 생기 이 목을 인미로 또 인유로 또 묘미로 묘유충으로 이렇게 자신의 일주인 신유금을 중심으로서 목도를 다 상하게 하니 살인자의 물상이 되는 것입니다. 이 12신살로서는 일주 이 신유와 시간의 신금은요, 육해살로 삼합운동 중에서 묘지의 전단계가 육해라서 이 육해는 윤회의 첫 관문이 되어서 대자연 운동에서는 새로운 생명체를 만들기 위한 기운이 발동하게 되는데요. 인간들에게 이 기운이 잘못 작용하게 되면 쉽게 성적인 욕구에 빠집니다. 또한 이 미월로 하기가 강한 계절에 원국의 수기가 1점도 없이 목금이 대립하는 이 사주구조는요, 대운이나 세운에서 수기를 만나면 열받은 이 신유금들은 수기를 보고 튀어나가면서 생기목을 마구 자르게 되니 살인이라는 살상의 기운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이 강간과 살인의 이 흉측한 기운은 열받은 금이 수기로 튀어나가면서 인간 육체 내부에는 강한 성적인 욕구를 솟구치게 하여 강간을 저지르고요. 그 금이 또 목생기도 잘라버리니까 살인까지 저지르게 됩니다.
즉 이 사건을 저지른 이 70세가요. 70세의 사건을 저지르는데 70세가 대운이 병인대운이고요. 그 해가 정해년이 됩니다. 70세가 정해년이 되는 세운입니다. 그래서 천간에서 대운 세운 병정화가 와서 이 신금 금들에게 열을 가하고 열받은 이 금들은 이 세운 해수에 정해년 세운 해수에 급하게 풀어지면서 원국의 이 목들을 마구 자르니 성욕과 살기가 강해지면서 강간과 살인까지 저지르게 된 것입니다. 또 이 정해년은요, 해묘미 이 삼합의 일지유와 삼합충까지 발생해서 타인을 살해하고 자신도 체포되어서 사형수 신분이 되었던 겁니다. 사형수를 복역 중에 무진대운, 이 84세부터 무진대운 들어왔는데 이 87세 작년이죠. 갑진년 신미월 을밀에 자신의 명의 당해서 이제 사망을 했는데 이 해는 모든 갑을 생기가 상하는 운으로서 천간에는 대운과 이 무신을 이 살기가 모여들고요. 무신을은 살기가 됩니다. 그래서 갑을 생기를 없애고 이 진유, 합으로서 진중 을목 생기도 상하고 사망한 월일은 신미월 을밀로서 모든 목도를 미에 잡혀서 생기를 잃으니 자신의 생명도 이제 끝나는 시기가 되었던 것이죠.